더 웃긴 게 아까 잠깐 다시 좀 올려주시겠습니까?
그 대화.
이런 얘기를 했잖아.
네.
근데 여기에 반전이 있어요.
뭐요?
엄청난 반전이 또 숨어 있었습니다.
응.
김태규 방통위 부위원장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.
음.
원래 지난 사월 말에 사표를 제출을 했어요.
음.
사표를 제출을 하면 수리가 돼야 되잖아요.
네.
근데 수리가 안 됐어요.
음.
<laughs> 왜냐하면 한덕수 대행,
음.
어.
이주호 대행 이렇게 대행 체제가 계속되지 않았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 뭐 무슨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수리가 안 된 그런 상태였고,
어.
어.
어, 이 김태규 부위원장은 이제 사표 제출하고 휴가를 갔거든요.
어.
휴가를 갔고 이진숙 위원장이 국무회의에 참석을 해서 이재명 대통령에게 한 명 더 뽑아주세요 그러고 있을 때
음.
어.
김태규 부위원장 휴가가 끝난 겁니다.
뭐야?
그러니까 어디로 출근을 했겠어요? 방통위로 출근을 했겠죠.
출근했어. <laughs>
<laughs> 출근해 있는데 이진숙 위원장은 국무회의 가서 그런 얘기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. 그래서 그날
와 있는데.
어, 그래.
그, 예, 이인 체제였어요.
이인 체제였어.
그날 오후에 이재명 대통령이 김태규 부위원장 사표를 수리를 합니다.
바로 수리했어요.
아, 다행이네.
어제 여섯 시에. 야, 김태규도 대단해. 이게 본인이 사표 수리가 안 됐고 휴가가 다 이제 끝난 거야.
끝났으니까.
그러니까 또 이렇게 기어나가지고 <laughs> 출근한 거야. 그래가지고 이게 밝혀진 거야. 그걸 알게 된 이재명 대통령이 바로 여섯 시에 사표 수리 이렇게 된 겁니다.
아. 아, 다, 다행이네.
야.
그 중간 사이에 우리 국회 민주당 과방위원들은 잠시 긴장했어요.
아,
최악의 인물 김태규가 돌아오나?
어, 그렇지.
그래서 바로 잘라야 되니까.
네.
근데 바로 뭐 한 시간도 안 돼가지고
그렇습니다.
맞아.
그냥 그 사표를 수리해 버렸으니까요.
어.
네.
면직시켰으니까. 그 김태규는 일전에 제가 그 부위원장 그 국회에서도 그랬고 과방위 방통위 가서 만났는데 제가 최근래 십 년 동안 만나본 사람 중에 최악이에요.
아, 음. 태도가. 맞아. 아, 아, 태, 태도가 진짜.
최악. 맞아. 여러 가지 인성은 물론이고
음.
아.
저분이 그거 혹시 아시죠? 그 공수처장 후보군에 있었다는 거.
맞아요.
아, 그래요?
예.
그럼 오동훈 지금 공수처장 다음에 있었습니다. 그래서 하나하나 오동훈 공수처장이 그때 청문회에서도 그렇고 임명이 안 됐다면은 김태규 부위원장이 공수처장이 될 가능성이 있었어요.
와.
우와.
아찔하죠.
그렇다면 이번 내란 사태 때 어디를 저 사람이 조사했겠습니까? 수사를.
아.
아, 체포도 안 했겠네.
체포가 중요한 게 아니라 바뀌었겠지.
그러면 공, 음,
그렇죠.
아.
바로 민주당을 수사하러 올 수도 있는 거죠.
바뀌었겠지. 아, 진짜
아.
그래서
아찔합니다.
그러네.
아, 아찔해요, 김태규.
무서워, 진짜 무섭다, 무서워.
네, 그런데 다행히 사표 수리가 됐습니다.
음. 그 방통위에서 하드 파쇄했던 거 걸렸잖아요.
걸렸잖아.
그 이진숙 지시로 무슨 감사 들어간다고 하는데 그 와중 김태규 와서 약간 저는 불안했거든.
어, 근데 다행히 이제 바로 여섯 시에 수리를 했습니다.
근데 딱 음. 음. 네.